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우주 어딘가에서는 완전한 침묵 속에서 혼자 일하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의 이름은 마크 존슨. 그는 나사에서 가장 외로운 직업을 가진 사람이에요. 바로 사일런스 리스너, 우주의 침묵을 듣는 사람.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오일 그가 쓴 일기에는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오늘 뭔가 이상한 걸 들었다. 완전한 침묵이어야 할 우주에서 마치 누군가가 속삭이는 것 같은. 여러분, 소리가 전혀 없어야 하는 우주 공간에서 무언가를 들었다는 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아세요? 오늘 저와 함께 마크의 실제 일기를 통해 이 미스터리를 풀어보시죠. 마지막에는 여러분도 깜짝 놀랄 진실이 기다리고 있어요. 먼저 사일런스 리스너가 뭔지 설명해 드릴게요. 나사에는 정말 특별한 직업이 하나 있어요. 바로 우주의 침묵을 모니터링하는 일이에요. 왜 이런 일이 필요할까요? 여러분이 시끄러운 교실에서 선생님 목소리를 듣기 어려운 것처럼 우주에서 오는 중요한 신호들도 다른 소음들 때문에 놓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주의 조용한 시간을 찾아서 그 시간에 정말 중요한 신호가 오는지 확인하는 사람이 필요해요. 그게 바로 사일런스 리스너예요. 마크 존슨은 오 년째 이 일을 하고 있어요. 매일 밤 열 시부터 새벽 여섯 시까지 완전히 혼자서 거대한 안테나들이 받아오는 우주의 침묵을 듣고 있어요. 그의 사무실은 지하 삼십 미터 깊이에 있어요. 외부의 모든 소음을 차단하기 위해서죠. 친구들, 상상해보세요. 매일 밤 팔 시간씩 완전한 침묵 속에서 혼자 있는 걸요. 마크가 직접 쓴 일기를 읽어드릴게요. 이건 실제로 그가 NASA 내부 보고서에 첨부한 개인 기록이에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일 첫 번째 일기. 오늘로 사일런스 리스너 일을 시작한 지 정확히 오 년이 되었다. 처음엔 이 침묵이 무서웠는데 이제는 오히려 편안하다. 우주의 침묵은 생각보다 아름답다. 마치 거대한 바다의 고요함 같달까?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사일. 발렌타인데이인데 혼자 우주를 듣고 있다. 웃기다. 그런데 오늘은 평소와 다른 패턴의 침묵이 있었다. 뭔가 리듬이 있는 것 같은? 아마 내가 너무 오래 혼자 있어서 그런 것 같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일일. 이상하다. 분명히 완전한 침묵이어야 하는데 계속 뭔가 들리는 것 같다. 마치 아주 멀리서 누군가가 휘파람을 부는 것 같은. 아니면 노래를 흥얼거리는? 동료들에게 말했지만 다들 스트레스라고 한다. 자, 여기서부터가 정말 소름 끼치는 부분이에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일. 확실하다. 뭔가 들린다. 오늘은 녹음까지 해봤다. 컴퓨터로 분석해보니 정말로 패턴이 있었다. 이건 랜덤한 우주 노이즈가 아니다. 누군가, 아니 뭔가가 의도적으로 만든 신호다. 친구들, 잠깐만요. 마크는 우주에서 의도적인 신호를 받았다고 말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오일 마이너스 운명의 날. 오늘 정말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다. 새벽 세 시 삼십삼 분 갑자기 모든 장비가 이상한 신호를 잡기 시작했다. 그런데 그 신호가 음악이었다. 클래식 음악이었다. 바흐의 골드베르크 변주곡이었다. 여러분, 우주에서 바흐의 음악이 들렸다고 해요. 이게 말이 되나요? 더 충격적인 건 그 음악이 내가 어릴 때 엄마가 자장가로 불러주던 바로 그 곡이었다는 것이다. 우연의 일치라고 하기엔 너무 정확했다. 여러분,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외계인을 생각하셨죠? 아니면 우주의 신비한 현상이라고 생각하셨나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일. 진실을 알았다. 내가 들은 건 외계 신호가 아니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아름다운 것이었다. 우리 연구소 위층에 있는 천문학과 대학원생 에밀리가 매일 밤 늦게까지 연구를 하면서 헤드폰으로 클래식 음악을 듣고 있었다. 그런데 그녀의 헤드폰이 고장나서 아주 미세하게 음악이 새어나오고 있었던 것이다. 그 작은 소리가 환기구를 통해 내 지하 사무실까지 전해진 거였다. 나는 오 년 동안 완전한 침묵 속에서 혼자 있었는데 그 위에서 누군가도 나처럼 밤늦게 혼자 공부하고 있었던 것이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오일 마지막 일기. 오늘 에밀리를 만났다. 내 이야기를 들은 그녀가 먼저 사과했다. 하지만 나는 고마웠다고 했다. 오 년 동안 우주의 침묵을 들으면서 나는 혼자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사실 바로 위에서 누군가가 나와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는 걸 알게 되었다. 우주는 침묵하지만 우리는 혼자가 아니다. 때로는 가장 가까운 곳에서 누군가가 우리와 함께 깨어있다. 친구들, 이게 마크가 발견한 진짜 진실이에요. 외계인의 신호도 우주의 신비한 현상도 아니었어요. 그냥 같은 건물에서 밤늦게 공부하던 대학원생의 헤드폰 소리였죠. 하지만 이 이야기에서 가장 아름다운 건 마크가 오 년 동안 혼자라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혼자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혹시 지금 혼자라고 느끼시나요? 마크처럼 자신만 깨어있다고, 자신만 노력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마크의 이야기가 보여주듯이 우리는 생각보다 혼자가 아니에요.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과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 누군가가 있어요. 같은 시간에 공부하는 학생, 같은 시간에 일하는 직장인, 같은 시간에 꿈을 키우는 사람들이요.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도 모두 함께 있는 거죠. 각자 다른 곳에 있지만 같은 이야기를 듣고 같은 감동을 받고 있으니까요. 친구들, 마크의 이야기가 어땠나요? 여러분도 혹시 혼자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누군가와 함께 있었던 경험이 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그리고 만약 이런 따뜻하고 신비한 실화들을 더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주에는 남극에서 삼십 년간 혼자 살았던 과학자가 발견한 것이라는 또 다른 실화를 준비했어요. 이것도 정말 놀라운 이야기거든요.
옆에 있는 종 모양 알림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그래야 새로운 이야기가 올라올 때마다 바로 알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 하나하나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런 따뜻한 이야기를 전할 수 있게 해줘요. 혹시 주변에 외롭다고 느끼는 친구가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마크의 이야기처럼 우리는 생각보다 혼자가 아니라는 걸 알려주세요. 마크는 지금도 엔에이에스에이에서 사일런스 리스너로 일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외롭지 않다고 해요. 왜냐하면 침묵 속에서도 누군가와 연결되어 있다는 걸 알게 되었거든요. 여러분도 기억하세요. 아무리 조용하고 외로운 순간에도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에요. 어딘가에서 누군가가 여러분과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고 같은 꿈을 꾸고 있어요. 우주는 침묵하지만 우리의 마음은 연결되어 있어요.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 아, 그리고 댓글에서 여러분의 이야기를 꼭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 하나하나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희망이 될 수 있거든요. 안녕.